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화면 잘 보이시나요?
네.
네.
네. 저의 보물지도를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갖고 싶은 것, 하고 싶은 것, 되고 싶은 것 이렇게 나눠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먼저 갖고 싶은 것인데요. 누구나 여자들이라면 샤넬백을 하나씩 갖고 싶어 하잖아요. 근데 저도 이제 검정색이 있다 보니까 다른 색깔의 샤넬백을 한 번 더 갖고 싶어서 이렇게 붙여보았습니다. 그리고 이 밑에는 현금 다발인데요. 진짜 현금이 좀 많은 그런 사업자가 되면 진짜 양가 부모님께 용돈을 팍팍 드릴 수 있는 그런 며느리이자 딸이고 싶고 동생한테도 한 번씩 용돈을 주고 싶은 그런 누나이고 싶어서 현금을 이렇게 붙여보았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부스트인데요. 제가 옛날부터 좀 까무잡잡한 피부라서 <laughs> 미백에 대한 관심이 정말 높았는데 이번에 뉴스킨에서 이런 부스트가 나온다고 해서 너무 설레거든요. 그래서 이 부스트를 가지고 진짜 사업 확장을 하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붙여보았습니다. 그리고 제일 위에 보면 바다가 되게 예쁘게 보이는 통유리로 된 집인데요. 제가 바다를 엄청 좋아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지금은 도심 한복판에 살고 있어서 바다 보러 가려면 2시간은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나중에는 꼭 바다가 보이는 집에서 살고 싶고, 다른 인테리어는 별로 이렇게 막 로망은 없는데 저는 서재에 대한 로망이 있어서 거실에 꼭 한 켠에는 서재를 만들어서 온 가족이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아기도 이렇게 방에 공부방을 만들어주는 게 아니라 거실에서 다 같이 책도 읽고 얘기도 하고 그런 공간이 있었으면 좋겠다 싶어서 이렇게 만들어 보았고요. 밑에는 여기 아난티 기장 숙소인데 이 리조트 회원권이 연간 몇 억 정도 한다 하더라고요. 그 얘기를 듣고 진짜 좀 부자가 되고 30대 백만장자가 되면 리조트 회원권을 꼭 사가지고 <laughs> 휴가철에 진짜 막 성수기 때 막 돈 걱정 없이 이런 그냥 리조트 가서 편하게 쉬고 오고 이렇게 하고 싶어서 좀 붙여보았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올 하반기에 나온다는 제네시스 SUV 신형인데요. 이 모델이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너무 예뻐 보여서 붙여보았는데 지금은 좀 저희 차가 좀 작다 보니까 짐칸도 너무 작고 애기도 점점 커가는데 카시트 하니까 차가 너무 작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꼭 SUV로 바꿔서 새 식구가 많은 곳을 여행할 수 있는 <laughs> 여행하고 싶어서 이렇게 붙여보았습니다.
그리고 옆에 경기 스카이 센터라고 해서 이렇게 센터 사진을 붙여보았는데요. 저는 여기 혼자 있다 보니까 부산이나 대구, 대전에 센터 있는 사장님들이 너무 부럽거든요. 그래서 저도 팀을 확장하고 좀 더 역량을 좀 갖추게 되면 진짜 경기 스카이 센터라 해서 이 동탄 쪽에도 센터를 차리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붙여보았습니다. 네, 다음은 제가 하고 싶은 건데요. 왼쪽 제일 위에는 이거 글로벌 컨벤션 모습을 이렇게 붙여놓은 건데 좀 반짝반짝하고 아름답고 되게 예뻐 보이더라고요. 저는 글로벌 컨벤션 아직 가보지 못해서 이렇게 예쁜 곳에 가서 뉴스킨의 비전도 보고 싶고 좀 몸으로 생생하게 느끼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붙여보았습니다. 아이고, 숨이 차네요. <laughs> 그리고 밑에는 유럽 사진인데요. 제가 유럽 여행을 되게 좋아해서 신혼여행도 유럽으로 또 갔다 오기도 했었는데 저희 엄마가 유럽을 되게 가고 싶어 하세요. 그래서 좀 잘리긴 했는데 2025년 6월 유럽 여행이라고 적었는데 이때가 저희 엄마가 환갑이실 때거든요. 그래서 엄마랑 같이 아빠도 같이 가족끼리 다 같이 그냥 일반 이코노미석이 아닌 1등석을 타고 꼭 유럽을 한 달 동안 여행을 하고 싶어서 이렇게 비행기 사진이랑 유럽 사진을 같이 붙였어요. 근데 제가 바다를 좋아하다 보니까 유럽을 한 달 가면 한 2주 정도는 진짜 크루즈 여행을 너무 해보고 싶거든요. 그 크루즈 여행에 대한 로망이 있어서 이렇게 크루즈 사진도 붙였고요. 옆에는 I love 휴양지라고 적었는데 젊었을 때는 진짜 유럽이나 이런 도시 여행을 되게 좋아했다면 이제는 휴양지에 가서 좀 편하게 쉬고 싶은 마음이 좀 드는 시기라서 그런지 몰디브나 발리, 하와이 이런 꼭 휴양지를 가서 좀 예쁜 바다를 보면서 쉬고 싶다는 마음이 되게 강합니다. 그리고 옆에는 보면 그랜드 피아노를 붙여놨는데 제가 보기와 다르게 어렸을 때부터 피아노를 배운 적이 있어서 그런지 피아노를 정말 다시 배우고 싶을 정도로 좀 강한 욕심이 있거든요. 근데 요새는 아파트에 살다 보니까 피아노를 쉽게 놔두지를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전자피아노라도 살까 이렇게 고민을 하고 있긴 한데 꼭 피아노를 다시 배우고 싶고 아기한테도 피아노 연주하는 거를 꼭 들려주고 싶은 마음에 붙여보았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되고 싶은 모습인데요. 오른쪽 제일 위에 보면 되게 날씬한 몸매의 바디 프로필 사진이 보이잖아요. 이렇게 저도 바디 프로필을 찍어서 한 번으로 그치는 게 아니라 진짜 날씬하고 예쁜 몸매의 엄마로 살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붙여보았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저희 부부 사진인데요. 지금은 남편이 반대가 좀 심하지만 언젠가는 서로 이렇게 마주보고 웃을 수 있는 그런 부부 사업자가 되는 게 꿈이고요. 밑에는 TR 전문가라고 적었는데 이제 제가 내일이면 최종 측정을 하게 됩니다. 잠시만요. 아기가 아직 안 자가지고 죄송합니다. 그래서 TR 전문가가 되고 싶어서 이 TR의 제품력을 진짜 다른 사람들에게도 알리고 싶은 마음도 크고 주력 아이템이 있어야 되잖아요. 사업을 하기 위해서. 근데 저는 또 건강 쪽으로 전공을 하기도 했고 되게 인체에 대해서 배운 게 너무 재밌다 보니까 또 파마넥스 TR 쪽으로 진짜 전문가가 되고 싶은 마음에 붙여보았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2020년 12월 EBP라고 적었는데 이렇게 예쁘고 능력 있는 파트너와 함께 꼭 올해 말에는 EBP를 달성해서 마무리하고 싶고요. 위에는 2024년 7월에 PA라고 적었는데 보통 이 사업을 하면 3에서 5년 정도는 집중하면 진짜 누구나 할 수 있다고 하셨잖아요. 그래서 저도 뉴스킨 사업한 지 한 5년 차가 되는 24년 7월에는 꼭 PA를 달성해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발표도 하고 뉴스킨의 비전도 알려줄 수 있는 그런 유능한 엄마가 되고 싶어서 이렇게 붙여보았습니다. 네, 이상으로 보물지도 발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